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새로운 교재 선전포고 아이엘츠 기출문제 어, 캠브리지 십사, 십삼 Writing, Speaking, 그죠? 예문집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거, 그죠? 상당히 좋은 교재라고 제가 설명했는데 이유가 뭐냐면 예문을 오 점 영 레벨, 칠 점 영 레벨 두 가지 레벨로 수준별 어, 학습을 하게 돼 있고요. 어, 오 점 영이 공부를 하더라도 뭐 그죠? 어, 이렇게 공부를 하더라도 성적 일정 성적 나오는데 칠 점 영의 어휘를 따서 오던가 구문을 따서 오면은 또 그죠? 어, 레벨이 낮더라도 성적을 좋게 받으실 수 있는 거. 자, 요 예문집 돼 있고요. 어, 그쵸. 한글로 전체 번역은 안 돼 있지만, 그쵸? 구조적으로 번역해 놓은 거, 그 다음에 단어 정리, 예. 그래서 단어 정리까지, 단어만 봐도 도움 많이 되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 점 영의 단어, 칠 점 영의 단어, 어, ten years from now 대신에 a decade, decade라는 단어를 쓰면 성적이 더 좋아지는 거니까 요렇게, 그쵸? 정리해 주실 수 있고요. Like라는 단어보다는 enjoy라는 단어가 성적이 더 잘 나온다는 거, 요런 거, 그죠? 아주 아주 짧은 얘기지만 이렇게 팁을 알고 계시면 동의어가 아니라는 생각을 갖고 시작한다면 어, 수준이 높아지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런 예문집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와 있는데, 아, 요걸 저희 그 온아이엘츠 닷컴, 그 저희 우리 도서 판매하는 데서 팔고는 있어요. 만 팔천 원입니다. 근데 제, 제가, 그쵸? 음, 저라면 여기서 안 사겠어요. <laughs> 저희가 운영하는데요. 할인해 드리는 게 별로 없는데, 자, 여기, 자, 예스이십사 한번 가볼까요? 자, 예스, 예스이십사에서 제가 캠브리지 아이엘츠 검색하니까 요렇게, 그죠? 예, 유미경, 미키 아이엘츠 요렇게 나와서요. 예문집. 예, 딱 나왔네요. 그, 그러면 오 퍼센트 뭐 요게 할인해주고 또 뭐도 있어요? 적립도 해주고. 아직 또 가입하신 분, 플래티넘 뭐 이렇게 책을 많이 사신 분은 여기 적립이 더 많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더 혜택이 많이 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그죠? 교보에도 가서, 그래서 교보, 이제 교보도 검색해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근데 교보 그냥 이렇게 캠브리지 아이엘츠로 검색하니까 안 나왔어요. 검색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쭉 해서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는데 국내 도서로 가니까 이게 딱 나왔더라고요. 예. 어, 이걸 낸 게 우리가, 그게 제가 처음인가요? 예. 이렇게, 어, 어, 대단히 좀 놀랐어요. 그쵸? 음, 그래서 어쨌든 요거, 그쵸? 어, 도서 참고해 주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아, 쿠팡도 있습니다. 그죠? 예, 우리가 사랑하는 쿠팡. <laughs> 바쁠 때 쓰면 참 좋더라고요. 자, 어쨌든 쿠팡도 캠브리지 아이엘츠 치면 요렇게 육 위에 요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어, 십삼, 십사 예문, 어, 뭐 문제집이 있고 그러는데 이 캠브리지 교재가 다 좋은데 아, 예문집이 예문이 걸레 같아. 아, 이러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그렇죠. 학생 예문이라 공부하기 되게 어렵고요. 어, 뭐 몇 점 받겠다라는 예문집을 넣어놨기 때문에 사실은 공부하는데 지표가 되지 않은 예문집이죠. Reading, listening은 공부하기 정말 좋은데 writing, speaking을 공부하기는 좀 어려웠는데 요번에 이렇게 예문집이 나왔으니까요. 아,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어, 이렇게 제가 또 사이트를 광고를 하게 되네요. 여기 십 퍼센트 할인인데. 자, 여기는 몇 퍼센트예요? 교보. 야, 여기도 십 퍼센트인데. 어, 예스 이십사. 어, 이렇게 초심을, 초심을 버리지 말아주세요. <laughs> 예, 조금 약하네요. 예. 자, 뭐, 요거는 뭐, 그죠. 찾아가면서 하시, 이렇게 찾아가면서 하시고요. 예, 예, 어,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그죠? 예. 어, 유튜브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죠? 여기 아래 글에다 남겨주시면 설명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요 교재 사신 분들은 그 교재에 대해서 질문해주면 애프터 서비스 <laughs> 질문에 답변해드리는 그런 과정이 있으니까요. 예, 제가 해드리니까요. 언제든지 어, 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전포고 어, 아이엘츠 기출문제 정말 잘 만들어진 문제집이거든요. 여러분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